해방하면 이십이 되니까.
아, 아, 맞다, 맞다.
<laughs>
아, 십칠로 해도 되겠다, 그럼.
딜만 되면 돼. 뭐 상관없어. 아, 그거 바꿔 갈 걸. 그 뭐냐.
아, 아까 버프?
블루밍 버프요. 여기 다 깠는데 어떻게 하지?
네. 넘어오십시오.
최대한 다 피했네. 아야. 다리 너무 많이 맞았다.
음.
많이 넣었어요.
네. 선생님은 뭐, 캐릭터는 안 맡겼어요? 명언이나 이런 거?
윌이요?
네.
루일 한꺼번에 하려고 오월달, 네, 오월달에 한꺼번에 하려고 하는데 저 이인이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지금 대기하고 있어요.
한꺼번에. 응. 에? 뭐가요? 아, 이인.
저, 네.
그거 오월 말에, 마- 말에 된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이고, 그럼 귀찮은데.
그니까요. 한 달 기다려야 되잖아요, 그럼.
저 지금 보공이 오백오까지는 가거든요.
<laughs> 오백오요? 되게 높네요.
블랙하트까지 낀.
아, 어, 뭐, 요즘은 스공 이런 것보다는 질당됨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줄당 데미지가
음. 삼중마약으로 한번 쳐봤어요?
아니요, 아직 안 해봤어요. 저거 뭐니 올스탯까지 다 찍어보고 해보려고.
아, 그래도 미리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나?
농장도 아직 한 번도 아, 아, 아직 안 살려고.
아, 농장, 농장 지금 쉬워요. 되게 쉬워요.
맞아. 근데 지금 구백까지, 구백 마르까지 모았어요.
네. 그거, 그, 구백, 구백 아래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랑, 랑 그거까지도.
오늘 열두 시부터 뿌띠 시그너스 그런 거 싹 다 뽑으려고.
네. 어, 저, 저도 거의 다 뽑았는데 한 백오십만 밖에 안 쓴 것 같은데.
제가 기사님이 그렇다고 하셔가지고 다른 사람한테도 야 이거 농장 이렇게 이렇게 되는데 옆에 있던 친구가 그 말 듣고 사백 와를 쓰고 실시간으로 에스에스 하나 뽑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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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laughs> 네.
아, 아, 저도 처음에 안 뽑히는 줄 알다가 갑자기 확 계속 뽑히던데.
이게 결론은 케바케 같아요.
음.
저도 삼 퍼면 해자라고 생각하는데
어, 삼 퍼 체감, 체감은 엄청 돼요, 근데.
네. 네, 저보고 머리 삼 퍼가 해자면 머리 깨졌네요.
음, 음. 아, 근데 전에, 그- 전에, 전에 걸 겪어봐야 하는데.
그러니까 이제 와서 농장한 짬찌가 감이 어디서.
그러니까.
음, 오케이.
서비님도 농장하고 있죠?
네.
오케이.
랑이랑 은월 뽑고 있어.
아, 그렇게
팬, 팬텀은 오늘 뽑았고.
갑자기, 갑자기 고수 돼버렸네.
어 팬텀 뽑았으면 편하시겠 그러니까.
별로 워낙 잘 나오던데 이제.
몇, 그래요?
진짜 체감 잘 되나 보네요. 저 아직 아 저는 아직 안 해 봐 가지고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아, 체감 엄청 잘 돼요, 진짜.
근데 예전에 얼마나 안 나온지 전 몰라가지고.
네. 시랭님은 랑은을 예전에, 뽑, 예전에 뽑았었죠?
네.
아, 아, 그럼 체감 엄청 됩니다, 진짜.
신앙심으로 뽑을 때 아 검마 갈 때마다 맨날 뽑았 첫 진일라 때 뽑고 첫 검마 때 뽑고 검마 갈 때마다 뽑고 이제.
깜짝, 깜짝 놀라. 저, 전, 음, 음. 저도 해방캐 할 때부터 계속 뽑았는데. 그, 그 뭐냐, 그, 그 바이킹 쓰세요? 그 네, 개- 네 개짜리?
네. 바이킹 써요.
어, 걔 버리게 될 거예요.
검마도 써요 지금.
아, 그 바이킹 버릴 거예요, 아마.
구덱이긴 해요. 네 칸 먹고 뎀지 사 뎀지 삼 퍼.
근데 전에는 이제 랑은월까지 뽑고, 다른 것까진 뽑기 힘드니까 그냥 놔뒀잖아요.
근데 지금 칸수가 삼십칠 이거든요. 삼십 아닌가?
삼십칠요?
아 잠깐 레벨 삼십칠이면 칸수가 몇이지?
삼십일? 아닌가? 이십, 이십 몇 아니에요?
십일?
이십구인가?
이십구인가?
아무튼 제가 삼십, 삼십오 렙인가?
오케이, 오케이.
삼십육 렙인가 모르겠네.
어.
기억이 안 나.
근데 칸수가 지금 그 정도인데 포티 랑이랑 루미너스 시리즈까지 하면 딱 되면 되거든요.
네.
바인드 좀 넣어주세요.
오케이.
네. 저 없어요 근데.
아, 제가 나올게요. 아이고, 말했다 시간이 이렇게 됐네.
시간 순삭이네 위에. 근데 제가 뭐 파이널 어택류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제로 파이널 어택 필요 없어요?
네.
어,
음. 뭐 방무 애들 뽑을 필요 없고 그래서 좀 자리가 생각보다 있는 것 같아요.
힘 이런 거, 힘 이십 이런 거 다 뽑았어요?
네. 소, 개 그
아, 아니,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스페셜 애들.
그 무슨 솔저 애들이요 그거?
아, 모르겠어요.
미르.
저는 미르, 미르도, 미르 공마였나?
아.
미르 이십, 올스테 이십.
미르 미르 못하겠어요. 그거 너무 어려워.
아니, 그거 이제 쉬워요. 이제 할만해요.
그 돼지루팡이랑 만용이랑 해 가지고 뭐 하는 거 아니었어요?
모르겠어요. 안 해봤어요. 저는,
미르가 그걸로 알고 있는데 돼지루팡 마르 해 가지고 미르 나오고 미르미르하고 성 성장 성장미르하고 막 미르미르미르하고.
저는 귀찮아서, 그냥, 저는 귀찮아서 딱 뿌띠랑 랑은월까지 끝.
너무 귀찮 네. 그것까지만 하고 사십 레벨 찍으면 나니아까지만 하고 안 하려고. 바로 바인드 될까요?
네.
넣었어요.
사십 렙 찍으면 시그너스랑 루미너스 이퀄 해가지고 라니아 만들고 행매하려고.
네. <laughs> 그, 그거 만드는 게 핵매예요?
라니아까지는 이제 할만할 것 같은데.
어. 근데 체감은 확실히 많이 되는데 이게 열두 시 안 가면은 애들이, 애들이 하도 많이 해서 조합할 게 없어.
맞아요.
뭐야.
어, 어 피해야 돼요.
오케이.
지금 빡세요.
맞고. 네.
다음 주에 농장 다 뽑고 슬슬 연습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연습 모드 이제 횟수 지금 적용됐나요?
어, 열 번, 된, 열 번, 열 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네. 아직 적용 안 됐죠.
어, 저는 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잘 모르겠네.
근데 연습 모드 꽉꽉 해봐야겠어요.
할 일, 할 리가 없어가지고. 근데 그 연습 모드 하는 것도 힘들 텐데.
지- 네.
그 노블 계속 채우고 가야 되잖아요. 노블 계속.
하루에 한 번, 하루에 한 번 하죠 뭐.
음.
롤체 한 판 하고 연습 모드 하고 롤체 한 판 하고 연습 모드.
롤체 하세요?
뭐 저 네, 어제부터 한번 해보고 있는데 재밌네요.
맞아요. 저도 했었는데.
네, 시즌 사는 걸렀거든요.
네?
시즌 사는 안 했는데 시즌 오 바뀌니까 재밌네요.
아, 저는 시즌 사까지 했는데.
저는 쓰리까지 하다가 사 때는 그냥 안 했거든요.
어, 하다가 요즘 정신없어가지고 못하네.
어, 저 루시드는 확실히 쉬워졌는데 아 윌은 너무 어렵다.
루시드 깨면 윌도 깰 수 있어요. 명훈한테 그냥 해달라 해요.
그 대리컨 기준을 선을 그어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보여줄지 모르겠네.
아, 일단 그거는 금전, 금전 그거, 금전 여부에 따라서 그거라서 깨드림은 필요 없다고 하던데.
네.
용현장 그 사람 요즘 로하느라 정신없던데.
그러니까요.
아,
어.
첫 독파하는 걸로.
네.
네.
아. 진짜 위 미리 윌이랑 지닐라가 너무 어려 옵니다.
지- 지닐라는 쉽잖아요.
그럴까요?
네, 지닐라는 쉬워요.
그래요. 크바 걸렸고 그래 하나.
그래도 삼종마약 어떻게 타이밍 좋게 삼종마약까지 했네.
음. 그니까요. 딱 어떻게
그니까요. 이중마약도 감지덕지인데 삼중마약이네요.
네. 끝이요.
네.
아! 내 리레리. 아픈.
뭐야?
왜요?
흰눈은 세 번 연속 찍는데?
어, <laughs> 렉, 렉인가?
패턴, 중간 패턴 하나도 없이 세 번 연속 찍는데?
저는, 저 방금, 저 노랑 눈이었는데, 저는?
저도 일단 노란 눈이긴
뭐래요?
어, 노랑 흰, 노랑 이런 식으로. 지금 흰.
근데 요놈 가끔 쉘을 잘못 쓰면 흰 눈 쓴 다음에 또 흰 눈 쓰긴 해.
음,
이거 뭐 패치 안 해줬을 것 같은데. 아주 사소한 그런 게 있어.
오케이.
아! 방금 지워. 어제 꾸역꾸역 호텔도 갔습니다.
아, 어, 스펙업도 더, 더 하겠네.
이제 그 코인으로 이제
그, 콘으로 심볼 살 거죠?
네, 하려고.
어, 최대한 해방하겠는데, 금방? 안 밀리고, 안 밀리고 하겠는데요?
안전빵으로 장갑 같은 것도 일단 사놓으려고.
어,
제가 지금 부족한 게 장갑이랑 목걸이 하나라서.
음.
이건 죽었다.
아이고. 그, 그, 이- 영혼, 영혼의 도핑이라고 그 폭죽이랑 이런 거는 안, 사- 안 하죠?
네.
어,
그런 게 당첨될지도 모르고 비숍 때 다 먹었
들어갈게요.
어,
저 극딜 왔어요.
저는 그거 다, 오케이.
드랍 낄까요?
네. 저, 저는 폭죽 스무 개 있어요. 저 해방, 아니, 저 해방 깰 때 맨날 매물 검색해봐서,
오 아직도? 아하.
네.
그 귀한 걸.
근데 안,
레인보우 버프 갖고 있으신 분들 아직도
어, 저도 그거 샀다가 그거 안 쓰고 깨가지고 비싸게 팔았어요.
와. 안 보이네.
네.
루시 아 지닐라도 아무것도 안 줬는데. 아이고 미치겠다.
저 동그라미는 직접 먹어야 되는 거 알죠?
네.
네.